Welcome to Game World. 안녕하십니까, 게임월드입니다. 오늘 스토리 112-10 클리어 한번 해볼 텐데요. 일단 덱 구성은 상세 내용은 지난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시작하면은 여령기로 연속기 써야 되는데요. 여령기 스킬로 마무리해서는 안됩니다. 이렇게 딸피만 만든 다음에 다른 캐릭터가 마무리하도록 하게 이렇게 해야지 스킬이 재발동됩니다. 이런 식으로 연속으로 스킬 써주시고요. 지금 3kill째 여령기 스킬로 마무리하면 안됩니다. 그 다음 4kill째. 이렇게 여령기 스킬로 마무리돼 버리니까 스킬이 꺼졌어요. 연속으로 안됩니다. 그래도 대충 마무리 해주시고요. 예, 그 다음 물병 신무 아껴주시고요. 왜냐면 신무 쓰는 에너지가 평소보다 2배 정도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를 많이 아껴주셔야 되거든요. 전체적으로 피가 좀 딸았다 싶으면 그때 물병을 한번 쓰고요. 그 다음 다른 스킬 쓰지 말고 물병 스킬이 다시 쓸 수 있을 때까지, 쿨 타임 끝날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지금 스킬 쓰는데 35에 2배인 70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다리는 거고요. 이거 쿨 타임이 빨리 끝나야 되는데 생각보다 기네요. 이거 버티기 어려울 것 같은데요. 지금 전사자가 속출합니다. 예, 물병 써주시고요. 두 마리밖에 안 남았지만 그 다음 화살궁도 써주겠습니다. 겨우 클리어 됐네요. 일단 신무 에너지가 적으니까 그 점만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